여러분, 편안히 주무셨습니까? 강원도 정선 북동에도 아침이 밝아왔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아, 가끔 운동을 하시잖아요. 여러분들은 어떤 운동을 하시나요? 걷기, 달리기, 헬스, 수영, 많은 운동들을 하시죠. 근데 저는요, 아침에 아, 운동으로 장작 패기를 해요. 겨울에는 장작을 많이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짬날 때, 아, 아니면 이렇게 아침 운동을 해야 될 때, 이럴 때 장작 패기를 한답니다. 그러면 아, 제가 장작을 잠깐 팰 수 있도록 할게요. 제가 여기 앞에 있는 <clears throat> 이 굵은 통나무를 팰 건데요. 음, 이건 낙엽송이에요. 소나무는 땔감으로 쓰지 못하게 되어 있어요. 소나무 재선충 때문에요. 그렇지만 참나무나 이런 낙엽송은, 그리고 기타 잡목들은 땔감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 장작을 패는 데 있어서 잠깐, 아, 패는 방법을 잠깐 좀 일러 드릴게요. 이렇게 큰 통나무가 있으면 보통은 이 통나무, 이 나무를 팰 때 도끼를 여기다가 가운데다가 빵 이렇게 찍습니다. 그 빵 가운데다가 찍으면요, <clears throat> 잘 쪼개지지가 않아요. 힘도 굉장히 많이 들고요. <clears throat> 그렇지만 이 나무를 쉽게 패는, 쉽게 쪼개는 방법은요, 제일 처음에 얘네들을 가격을 할 때 가운데를 치는 게 아니라 여기 가해를 빵 이렇게 치는 겁니다. 이렇게 가해를 빵 치면요, 얘가 조금 쪼개지고, 그 다음에 이쪽 반대쪽, 반대쪽을 빵 치면은 <clears throat> 얘가 아, 찢, 찢어지, 어, 쪼개지기 시작을 해요. 근데 이걸 쪼갤 때도요, 이 나무가 방향이 있어요. 나무가 어, 얘가 서 있는 방향에 따라서 남쪽 방향과 북쪽 방향이 있는데, 이렇게 나이테가 좁은 방향이 얘네들이 북쪽 방향이고요. 이렇게 나이테가 넓은 방향, 이쪽 방향, 이쪽 방향이 어, 남쪽 방향이에요.
그러면 나이테가 좁은 데를 치면 또 잘 안, 잘 안 쪼개져요. 그래서 나이테가 이렇게 넓은 부분을 먼저 한번 가격을 해주면 그 다음에 얘가 잘 쪼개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쪼개기 시작해 볼게요. 지금 어 제가 쪼개려고 하는 이 나무가 어 지금 어 약 한 삼십 센티미터 이상이 정도 됩니다. 삼십에서 삼십오 센티미터 정도. 자, 그럼 제가 쪼개겠습니다. 예. 예, 이렇게 몇 번 만에 이렇게 굵은 통나무가 뻑 하고 쪼개졌습니다. 자, 그 다음 여기.
한 방에 팍팍 쪼개집니다. 잘 보고 계신가요?
예, 어, 제가 잠시 동안 아, 쪼개놓은 장작입니다. 이렇게 쪼개 놓으면은요, 어, 이 한 토막을 가지고 거의 한 하루 정도를 떼게 됩니다. 이렇게 잠시 동안 이렇게 해놓으면 며칠 동안 아, 뗄 나무가 됩니다. 여러분, 오늘도 활기차고 힘차게 하루를 시작하시죠. 자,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